안녕하세요. 드림서울치과 원장 김재용입니다. 자, 오늘은 올바른 칫솔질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제 경험상 또 그 교과서에서도 추천하는 방법인 이제 바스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바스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사십오 도로 접근해서 진동을 준다. 이런 왔다 갔다 이제 스트로크가 아니라 제자리에서 바이브레이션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자, 여기 보시면은 치아와 치아 사이에 삼각형의 골이 있어요. 이거를 그냥 구십 도로 대서 어, 이 스트로크를 많이 하다 보면은 칫솔모가 이 사이사이 들어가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세게 힘을 준다 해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옆면으로 사십오 도 접근하면은 그 삼각형의 골이 쉽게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치아 두 개를 닦는다는 목표로 하시고 사십오 도로 접근해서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이제 사십오 도 접근해서 이렇게 진동을 주다 보면 이게 칫솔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다시 사십오 도로 옆면으로 접근하고, 접근해서 한 다섯, 여섯 번 진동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하시면은 이제 어, 요 하나를 겹쳐서 다음 거 두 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쓱싹쓱싹 하시고 이거를 두 개, 두 개 연달아서 하셔야지 이제 빼먹는 치아가 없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다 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갑니다. 그러면은, 어, 칫솔이 여기서는, 어, 이 각도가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때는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꺾어서 이런 식으로 닦게 되시겠죠. 자, 그때도 보통 요 송곳니, 송곳니에서 이제 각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최대한, 어, 이쪽까지 삼 번 딱, 요 송곳니를 이제 바스법으로 닦으시고요. 다시 손을 바꿔서 이렇게 좀 꺾어야겠죠. 이 손잡이가 이쪽으로 가도록 다시 송곳니부터 시작해야지 건너뛰는 경우가 없겠습니다. 자, 밑에 하악을 이 밑으로 이제 기울여서 사십오 도 닦아, 닦으셨으면은 상악은 자, 위쪽으로 기울여서 사십오 도 이렇게 닦으셔야겠죠. 자, 두 개, 두 개. 자, 여기 빨리빨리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바스법으로 이제 진행하시는 거고요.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라고 그랬죠. 자, 삼 번 건너뛰기 쉬우니까 삼 번까지 닦으시고 다시 손잡이가 이쪽으로 오게 바꾸시고 다시 요 측절치나 송곳니부터 시작해야지 이제 건너뛰지가 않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바스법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안쪽, 안쪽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로 기울여서 이 바스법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앞니, 앞니 쪽에는 이 칫솔모, 이제 평면인 칫솔모가 모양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교환면에 수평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치아 장축에 맞춰서 세워 주셔서 요 끝에 삼분의 일, 자, 요 끝에 삼분의 일만 이용해서 이것도 이제 진동을 주는 느낌을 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똑같이 바스법을 생각하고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예, 앞니도 다 잘 되겠죠. 자, 이게 여유가 되시면은 칫솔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입술을 좀 찢어야 돼요. 입술을 이렇게 찢을 정도로 눌러야만 요 뒤에를 닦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요 뒤에까지 닦아주시면 더 좋아요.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